제가 이 시론과 고전 시가론 보시면 알겠지만 이십 학년도 이십삼 학년도잖아. 아주 옛날 지금 자료를 다시 들고 오는 이유가 등잔 밑이 어둡다고. 올해 유월 구월에서 문학 킬러가 나왔는데 얘를 어떻게 극복을 하지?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문제도 만들어보고. 그런데 문득 문득 요즘 평가원 기출을 다시 한번 보다 보니까 그냥 연습이 되더라고. 여러분, 그래서 요즘 평가원 기출을 보기를 빼고 푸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이제 수강생들 지금 요청한 친구들은 제가 일칠이 기출을 드릴게. 거기서 보기 빼고 문학작품 연습을 하시면 되고, 이 고전시가론과 시론을 정독을 해보시면 느낌이 잡히실 텐데, 이게 무슨 얘기냐. 올해 지금 이비에스 수특에 나와 있는 요 느낌들이요, 되게 순한 맛으로 되게 쉽게 나와 있긴 해요. 그런데 쉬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건 당연히 풀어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시간 안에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는 물론이고 킬러까지 가야 되는데 이 맥이 보이더라는 거지. 자, 무슨 얘기냐. 오늘 수업 보시면 알겠죠. 양자역학 가능세계 그리고 이비에스에서 제일 어려웠던 요 지문이 완전히 엮여 있다는 게 보이고, 이 지문을 관통하는 핵심 아이디어는 줄글 처리가 아니라 벤 다이어그램 처리를 해가지고, 우리가 옛날에는 참 아니면 거짓이다 두 개 진리치밖에 없지만 참도 있고 거짓도 있고 참 동시에 거짓도 있고 둘 다 아닌 것들이 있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릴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표를 그려가지고 경우의 수를 다 따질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완결된 논리라는 게 보였잖아. 이제 이런 맥락에서 연결고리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양자역학에서 관측된 결과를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게 이십 세기 후반에 들어와서야 논리학자들이 준비가 됐던 거야. 그런 맥락에서 우리 지금 고전시가나 시에서 문제가 되는 친구들이 우리 수강생들 중에 보이는데, 얘들아, 지금 재수생들하고 현역들하고 등급 비교를 해보면 재수생들 일 등급 나오면 현역들이 삼, 사 등급이 나와. 근데 의외로 여러분 독서에서 변별력 차이가 별로 없어요. 재수생들도 세네 문제 틀리고 현역은 네다섯 문제 틀려. 그럼 뭐냐? 이감을 풀었을 때 재수생들은요, 선택하고 문학을 다 맞춘다니까. 많아야 한두 문제 틀리고. 근데 고삼들은 세네 문제를 꼭 틀려요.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이 십 일 동안 고삼들의 승부처라면, 삼, 사 등급 친구들의 승부처라면 문학하고 선택이야. 여기서 비약적으로 시간하고 정답률을 확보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준비 다 해서 올려놨어. 특히 화작하는 친구들 제가 교재 나눠드렸는데 뒤쪽 보면은 해설지 되게 잘 돼 있어요. 제발 그걸 세 번 이상 정독하셔야 돼. 그래서 문학의 문제의 친구들 이거 정독하시면 되고요. 화작이 문제인 학생들은 화작 올려서 정독하시면 되고, 문법은 제가 올해 수도 없이 얘기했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저녁 일곱 시에 할 수업은 뭐냐. 자, 미리 제가 선정해 놓은 건데 현대시 여기에서 제가 킬러 포인트를 봤어요. 되게 평이하게 풀리는 문제긴 하지만 얘를 킬러 포인트로 내면 어떻게 내지는지 한번 보셔야 돼. 두 번째, 소설에서도 마찬가지 킬러 포인트를 봤어요. 그러니까 평이하게 풀 수 있으나 킬러 포인트가 뭔지 보셔야 되고, 시간 단축의 기법이라든지 정확성을 높이는 방법을 확인하셔야 돼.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얘. 자, 잘 들어. 이런 게 문제 내기 아주 좋고 요즘 경향성이 맞는데 제 추측이에요. 현재 평가원에 임용되신 선생님 중에 어떤 교수님이 계시냐면 동양 철학과 논리학을 국어교육과 연결지어서 연구하신 교수님이 있으신 것 같아. 단어 세트 영역에서 계속 들어오잖아요, 그 부분이. 그래서 구조처리나 내용으로 봤을 때 얘가 되게 중요한 게, 여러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본질, 실제의 존재 유무에 대해서 다루는 지문이에요. 동양 철학, 서양 철학 비교하면서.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 저 따라와.
이거야. 양자역학은 뭐야? 관측으로 상태가 결정된다예요. 즉 관측하지 않으면 그 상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없다야. 확률적으로 존재한다야. 근데 이 지문 좀 이따 풀어보시면 알 거예요. 공손윤자. 여기도 관측의 유무로 뭔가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철학, 논리학, 양자역학까지 아우르는 지문이 대표 지문이 두 개 있었는데 첫 번째가 얘였고 두 번째가 얘야. 얘도 그렇게 엮어서 볼 거야. 여러분 근데 안 보여 이게. 근데 내 수업 들으면 무슨 얘기인지 알 거야. 그래서 세 지문이 되게 운 좋게, 시, 운 좋게 뽑힌 지문인데 제가 들여다보니까 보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세 지문을 되게 우리는 심혈을 기울여서 잘 풀어볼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런 거야. 여러분, 국어에도 개념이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국어 개념이 딱히 문제 푸는데 작동을 안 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작가 개입, 요런 거는 알아. 근데 여러분, 통일성이 뭔지, 즉 글의 구성 원리가 뭔지 이런 거를 잘 모르고 있는데 잘 들어. 요게 지금 매체에서 되게 크게 작용을 할 거야. 그리고 당연히 매체는 화법과 연결고리가 되게 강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잡고 나면 독서 구조까지도 처리가 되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짧은 시기에 극적인 전환이, 극적인 기회가 오는 과목이 국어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수강생들 다 일, 이 등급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인데 적당히 삼, 사, 오에서 그냥 흘러가듯이 이 십일을 보내버리시면 이 일 년이 난 너무 아깝고 여러분의 이십 살이, 여러분의 이십 년이 너무 아까워요. 제발 이 느낌이 뭔지 잡으셔야 돼요.